기업의 성공 여부에는 신의 있는 만남이 있습니다. Your Global Logistics Partner. 고객의 부름에 언제라도 달려가 고객이 행복할 때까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꿈과 희망을 위해 내일을 창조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고객의 가치를 만드는 기업, 고객이 신뢰하는 기업, 일본 기업들로부터 물류 서비스의 신뢰를 먼저 인정받은 기업, 일본에서 통하는 종합 물류 기업. KSE는 국내 육상 운송 서비스, 해상 화물 국제 물류 서비스, 항공 화물 국제 물류 서비스, 창고 보관, 통관, 포장 운송 서비스, 국제 택배 서비스, 해외 국내 이사, 사무실 공장 이전 서비스, 물류 컨설팅 업무, 수출입 통관 서비스, 전시, 공연, 미술품 운송, heavy bulk project cargo 운송, 일본 공동물류센터, 반도체 운송 등 고객에게 최고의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과의 신의 있는 만남으로 다져진 KSE는 글로벌 종합물류 서비스 기업입니다. 1990년 한일 간 경제 성장과 함께 온 KSE는 동경에 본사를 두고 일본의 주요 물류 항구인 동경, 요코하마, 오사카, 고베, 나고야, 규슈 등의 수출입 자가 보세 창고를 운영하고 있으며 전국의 주요 지역에 지점과 영업소를 설치하고 국내외 최적의 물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창고업, 통관업, 수출입 화물운송, 해외 이사, 국제 택배, forwarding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종합물류 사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006년 한국일보 물류서비스 부문 고객감동 우수기업 대상을 수상했으며 2007년 헤럴드 신문사 경제물류서비스 부문 미래를 여는 핵심 기업에 선정됐습니다. 2009년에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 일본 공동물류센터 공식 운영업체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2011년에는 한국일보 선정 물류서비스 부문 고객감동 우수기업 국제운송부문 대상을 2회 연속 수상했습니다. 매년 30% 이상의 높은 매출 성장률을 달성하고 있는 KSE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급변하는 세계 경영 환경을 슬기롭게 극복하면서 사업 영역의 다각화와 사업 구조의 혁신, 고부가가치 신규 사업 개발에 전력하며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다져나갈 것입니다. KSE는 전국 각지 최적의 네트워크 및 최신의 운송 장비를 바탕으로 국내 육상 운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수출입되는 화물 및 국내 화물의 부피와 내용에 가장 적합한 운송 차량을 확보하고 고객의 물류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운송 루트를 선택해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KSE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연결한 선진 물류 시스템을 바탕으로 해상 화물 국제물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컨테이너, 벌크, 프로젝트 화물을 최저의 비용과 최고의 서비스로 제공해 고객의 물류비 절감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풍부한 물류 노하우와 해외 유수 물류업체와의 긴밀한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KSE는 항공화물 국제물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 세계를 연결하는 네트워크를 통해 최상의 서비스를 구현합니다. KSE는 창고 보관 및 통관, 포장 운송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재고 비용 절감에 부응합니다. 적기 납품이 가능하도록 보관과 수배송의 연계는 물론 유통가공 서비스를 통해 고객 중심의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국제 택배 서비스 역시 KSE는 다릅니다. 세계 각국에 보내는 선물과 샘플, 전자상거래 물품, 귀국 이사짐을 차별화된 서비스와 가격으로 안전하고 확실하게 전달합니다. 해외 이사, 국내 이사, 사무실 공장 이전도 KSE는 믿을 수 있습니다. 20년간 쌓아온 최상의 노하우와 전문 인력으로 포장에서 운송, 보관, 통관, 배송 등 door to door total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KSE는 고객의 입장에 서서 업무 전반에 걸친 logistics를 기획, 설계, 운영하는 물류 컨설팅 업무 3PL 서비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물류의 전문가적 관점에서 고객에게 최적의 logistics를 제공합니다. 수출입 통관 서비스도 KSE입니다. 각국의 주요한 항구와 공항에 KSE의 수출입 물류센터와 화물별 전문 통관사를 배치해 각각 육상, 해상, 항공운송 형태에 대응할 수 있도록 신속한 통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시, 공연, 미술품 운송도 KSE는 전문가입니다. 각종 전시, 공연, 이벤트를 목적으로 운송되는 화물을 운송 전문가의 세심하고 철저한 시스템으로 전달합니다. KSE는 heavy bulk project cargo 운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수한 장비와 처리를 필요로 하는 초중량, 장척 화물 프로젝트, 벌크 화물 운송에 있어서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KSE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선정한 물류부문 공식 지정업체로서 중소기업의 물류비 절감을 지원하기 위해 2009년 3월 1일부터 공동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등 정밀전자장비 운송에 이르기까지 종합물류기업으로서 다각적인 물류운송 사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KSE는 도전과 열정으로 가치 창조를 추구하며 고객 행복 경영, 가치, 관계, 체제 혁신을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변화에 두려워하지 않고 꿈과 희망을 위해 내일을 창조한다는 경영 방침을 세워 매출 1조 원, 영업이익 300억 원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Yes, we can. KSE의 슬로건입니다. 3S 정신으로 안전하고 확실하고 신속하게. KSE는 전 세계 어디라도 언제든지 고객을 위해 365일 24시간 가장 빠르고 정확한 서비스로 고객의 손과 발이 되드리겠습니다. Kokusai Express KSE, 21세기 디지털 시대의 물류혁명을 선도하는 세계적인 종합물류 서비스 기업으로 다시 한번 도약합니다.
Kokusai Express, KSE.